안녕하세요. 산타는 뽀야예요. 자, 오늘도 좋은 품종 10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고요. 자, 오늘은 일요일이죠. 일요일은 오후 1시 라이브 난초 경매가 있으니까요. 오후 1시, 잠시 후 오후 1시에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자, 수요일 날은 저녁 7시고요. 오늘 일요일은 오후 1시에 산타는 뽀야의 라이브 난초 경매를 진행합니다. 자, 1시에 들어오셔서 좋은 품종들 많이 낙찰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10가지 품종 준비한 품종들 소개를 할 건데요. 자, 그 중에 1번은 아주 또 굉장한 고가로 매매가 되었던 자, 삼설기화 대당 용봉접입니다. 자, 대당 용봉접 굉장히 훌륭한 꽃이죠. 네, 아주 아름다운 삼설기화로 실물을 봤을 때 굉장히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을 텐데요. 자, 사진하고도 또 틀린 그런 느낌이 있죠. 자, 삼설기화 대당 용봉접. 자, 잎이 설화되어 나오는 특징에 자, 원판에 삼설기화가 개화가 되는 아주 귀한 품종이죠. 네. 자, 종자목으로 하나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고요. 예전에는 뭐 한 1억씩 가던 그런 품종이었습니다. 자, 1억짜리가 지금 앞에 있습니다. 대당용봉접. 자, 1.5촉이고요. 신화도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벌브도 하나 있고요. 8cm에 약 1.1제로가 나오는 대당용봉접. 자, 종자목 아주 좋네요. 네, 대당용봉접 1번입니다. 대당용봉접 뿌리입니다. 1.5촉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있는 대당용봉접 뿌리입니다. 벌브도 뒤에 하나 있네요. 자, 또 아름다운 황산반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입니다. 아, 제가 전에 영상을 한번 찍어서 판매를 하고 그리고 남은 쫑대를 심어뒀는데요. 거기서 이렇게 또 아주 멋지게 또 한 촉이 올라왔습니다. 자, 쫑대는 떼어버리고요. 자, 아주 이쁘게 올라온 촉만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전에 영상 찾아보면 이 황산반화 꽃이 나와 있을 텐데요. 찾다 못 찾았습니다. 아무튼 영상 속에 있을 텐데요. 그리고 또 갤러리에 따로 보관해둔 사진들이 전화기를 바꾸면서 또 다 없어지진 않고 또 일부 중요한 사진들만 또 없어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마침 또 이 꽃도 그 귀한 사진 중에 하나인데요. 없어졌어요. 자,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잎만 아주 멋진 황산반 잎만 보여드리고요. 사진을 준비가 되면은 또 첨부를 하겠습니다. 나중이라도. 자, 근데 지금 이 잎만 보더라도 아주 굉장하죠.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멋진 종자고요. 자, 꽃이 그렇게 화형도 이쁘고 굉장히 이쁜 황산반화가 개화가 되는 품종이니까요. 한번 배양하시면서 꽃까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자, 아주 좋은 품종이고요. 황산반화 한쪽에 자마가 약 2개가 있습니다. 17cm에 0.7 전후가 나오는, 자, 아주 멋진 황산반. 자, 황산반. 자, 2번입니다. 황산반화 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황산반화 뿌리입니다. 중투와 소심 성경입니다. 중투와 소심 성경. 역시 굉장한 꽃이죠. 자, 산반 중투에서 중투와 소심이 개화가 되는 품종으로, 산지는 포항인데요. 자, 산반 중투의 잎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 개체는 무지가 아니고요. 자, 무늬를 띠고 있는 품종입니다. 자, 이런 개체에서 꽃을 달아야, 자, 사진처럼 아주 아름다운 중투와 소심, 자, 성경의 꽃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성경 같은 경우는 꽃은 또 대륜으로 산반 중투성의 중투 무늬가 백색 바탕으로 들어가는 품종인데요. 자, 중투와 소심을 대표하는 인기 품종 성경이고요. 자, 본 성경 같은 경우 지금 가운데 모촉, 자, 한쪽에 신화가 두 개입니다. 양방으로 달려있고 자마도 두 개가 있습니다. 14cm에 0.9 전후가 나오고요. 자, 한쪽에 신화가 두 개인데 하나는 좀 멈춘 걸로 보여지고요. 지금 보시는 사진에서 이 우측에 멈춘 걸로 보여집니다. 이쪽에 멈춘 걸로 보여지고 이쪽은 아직 자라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자, 무늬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지금 모촉에도 무늬가 있지만은 전진촉, 신화촉 다 무늬가 들어 있습니다. 자, 산반 중투의 무늬가 들어있는 그런 개체고요. 자, 좋은 종자니까요. 한번 잘 키워서 이쁜, 자, 성경 꽃까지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한쪽에 신화 두 개, 자마 두 개, 14에 0.9 전후가 나오는, 자, 중투와 소심 성경 3번입니다. 성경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두 개, 자마가 두 개 있는 성경뿌리입니다. 홍화소심 부활입니다. 홍화소심 부활. 굉장히 예쁜 화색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밝은 느낌의 적홍빛 화색을 가지고 있고요. 대륜의 홍화소심으로 꽃잎 선단부가 둥글게 마무리가 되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풍만하면서도 옹골찬 느낌을 주는 아주 이쁜 홍화소심 부활. 자, 본 부활 같은 경우 두 촉입니다. 두 촉이고요. 그리고 신화가 하나 있고 자마도 약 두 개가 있습니다. 자, 19cm에 0.78 전후가 나오는 홍화소심 부활. 자, 부활은 4번입니다. 부활뿌리입니다. 두 촉에 신화 하나, 자마가 약 두 개 있는 부활뿌리입니다. 자, 호정무지입니다. 자, 호정무지. 호정무지인데 이게 또 입에 약간의 반점도 있고요. 근데 또 이게 모축에서, 아니 모축이 아니 형제주에서 아주 또 좋은 소식이 있어가지고 애지중지 키우고 있는 건데요. 또 햇볕에 비춰보면은 감중투식으로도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부분도 있고 약간 반성도 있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게 또 이런, 잠깐만, 이게 참 있구나. 이렇게 이런 것 때문에 또 반성으로도 보여질 수가 있고, 안 그러면은 이렇게 녹이 조금 덜 찬 부분이 이렇게 타가지고 이런 현상을 볼 수도 있고 아주 다양한 그런 추측이 가는데요. 아무튼 반성도 있고 그리고 또 형제주에서도 아주 좋은 소식이 있다는 걸 듣고 애지중지 키우던 그런, 자, 호정 무지충입니다. 자, 두 촉짜리고요. 자, 한번 또 배양을 할 만한 그런 개체라 분갈이 중에 한번 올려 보았습니다. 자, 아무튼 잘 보시고요. 뭐 한번 올리고 이제 판매가 안 되면 이건 바로 또 제가 배양을 해야 될 만한 그런 개체로 보여지는데요. 아무튼 좋은 소식이 있었으니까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죠. 자, 호정무지 두 촉짜리입니다. 그리고 자마도 하나 있고요. 7cm에 0.6 전후가 나옵니다. 호정무지 5번이었습니다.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약 하나 있는 호정무지 뿌리입니다. 이번에는 또 귀한 품종입니다. 아주 또 화색도 좋고 화형까지 우수한 황화소심 만희소입니다. 이 만희소 같은 경우는 전북 고창이 산지인데요. 자, 유병열님께서 명명을 하신 아주 아름다운 황화소심 만희소. 역시 개체수가 이렇게 많지 않은 걸로 보여집니다. 주변에 이 품종을 가지고 계신 분이 이렇게 많지 않은 걸로 봐서는 아주 또 희소성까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아주 아름다운 화색과 화형 어디나 나무랄 데가 없는 아주 우수한 품종이고요. 자, 화형 좋고 황색이 돋보이는 아주 아름다운 황화소심으로 한번 추천드릴 수 있는 아주 좋은 품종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황화소심. 자, 황화소심 만희소고요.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습니다. 자, 16cm에 0.8 전후가 나오는 자, 황화소심 만희소고요. 만희소는 6번입니다. 만희소 뿌리입니다. 두 촉에 자마가 하나 있는 만희소 뿌리입니다. 황두화 금맥입니다. 자, 금맥. 요즘 분갈이 철이라 지금 이렇게 하나씩 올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 중에서도 이 정도면 꽤 좋은 상태죠. 잎 자세도 좋죠. 네, 조세도 좋고, 자, 건강한 황두화 금맥이고요. 자, 한쪽짜리입니다. 자마가 약 2개가 있습니다. 15cm에 1cm 전후가 나오는 자, 황두화 금맥이고요. 이 금맥 같은 경우는 이렇게 양방으로 자마를 잘 다는 또 그런 개체입니다. 그리고 또 잘 밀어주고요. 신화도 잘 커서 아주 또 이쁘게 자라는 그런 품종인데요. 꽃과 이렇게 멋진 잎까지 감상할 수가 있습니다. 자, 황두화 금맥이고요. 금맥. 자, 촉당 수천만 원에 달하는 아주 멋진 그리고 비싼 그런 품종이었습니다. 자, 황두화 금맥. 자, 한쪽에 자마가 2개나 있으니까요. 한번 잘 키워서 또 금맥 꽃까지 또 한번 감상을 해보시기 바라고요. 자, 만희소 두 촉에 자마가 지금 하나 정도가 있어, 아, 자마 두 개. 자마 두 개가 있고요. 15cm, 1cm 전후가 나옵니다. 자, 금맥 7번이었습니다. 금맥뿌리입니다. 한쪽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금맥뿌리입니다. 서반중투입니다. 자, 무늬가 상당히 이쁜 서반중투고요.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또 기르는 방법에 따라서 또 잎변으로도 아주 빳빳한 엽성을 가지게 되는 그런 품종인데요. 무늬도 다양하게 나옵니다. 뭐 산반중투, 서반중투, 산반 놓고 다양하게 이렇게 무늬가 나오는 그런 품종이라 또 키우는 재미도 있고요. 무늬도 이뻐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아주 이쁜 무늬를 가지고 있는 자, 서반중투고요. 상당히 이쁩니다. 좀 세력 좀 받으면 아주 멋진 모습까지 감상을 할 텐데요. 자, 서반중투입니다. 서반중투 아주 이쁘죠? 무늬도 이쁘고 색감도 좋은 자, 서반중투인데요. 자, 세 촉이나 됩니다. 자, 이쁜 서반중투가 세 촉이나 되고요. 그리고 자마도 약 2개가 있습니다. 15cm에 0.6 전후가 나오는 자, 서반중투. 아주 이쁜 종자고요. 자, 종자목을 한번 이쁘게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쪽 하나 잘린 데가 또 있고요. 무늬가 상당히 이쁜 개체네요. 자, 서반중투 8번입니다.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세 촉에 자마가 약 2개 있는 서반중투 뿌리입니다.
중투 아가씨입니다. 자, 호로 들어가 있는 아가씨고요. 자, 호로 터져 있는 종자들이 제가 좀 있습니다. 있고요. 아주 이쁘게 또 들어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쁘죠. 자, 호로 터져 있는 지금 아가씨고요. 제가 이 개체 같은 경우는 모촉이 지금 호로 터져 있는 모촉을 목대가 굉장히 굵은 걸 보고 제가 그런 걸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배양하면서 이렇게 또 신화를 몇 개 받아봤는데요. 중투로 터져서 나오는 개체도 있고요. 그리고 또 호로, 안 그러면 호로 나오거나 또 편호로도 나오고 다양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근데 또 이 좋은 점이 이 호에서 중투로 발전돼서 나오는 개체들이 목대도 굵고 굉장히 또 건강미가 엄청나게 좋은 그런 개체라고 합니다. 자, 호로 터져 있는 아가씨 일부러 또 찾는 분들이 상당히 있어요. 또 아시는 분들은 이 호로 터져 있는 아가씨를 찾는 그런 또 분들이 계시는데요. 역시 좋은 품종은 사람들이 알아보죠. 자, 지금 분갈이철이라 지금 이렇게 지금 한 촉을 준비한 거고요. 이게 지금 한 촉에 신화도 하나 있고 자마도 하나 있습니다. 14에 0.89 전후까지 나오는 자, 아가씨 호고요. 중투호로 지금 호로 터져 있습니다. 자, 이 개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한번 등재하고 또 경매로 가거나 그러진 않고요. 자, 한번 딱 선을 보이고 바로 또 난실로 들어가서 또 겨울잠 준비를 해야겠죠. 자, 잘 배양을 할 거고요. 아무튼 또 구입하신다고 하시는 분 계시면은 또 판매를 하는데요. 한 번만, 이런 개체들은 딱 한 번만 보여드리고 그리고 들어갑니다. 난실로. 자, 아가씨, 호로 터져 있는 아가씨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 하나, 14에 0.89 나오고요. 자, 아가씨는 9번이었습니다. 아가씨 뿌리입니다. 한쪽에 신화 하나, 자마가 하나 있는 아가씨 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3반 복색화 칠보산입니다. 자, 칠보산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고요. 종자목으로 지금 한 촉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입장수는 5입장이 되고요. 한번 종자목으로 한번 잘 키워가지고 신화도 올리고 또 꽃도 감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핑크색이 감도는 3반 무늬가 꽃잎 가득 발현되는 3반 복색화고요. 자, 칠보산 굉장히 아름다운 꽃이죠. 핑크빛이 굉장히 화사하게 발현이 되는 자, 3반 복색화. 자, 칠보산. 자, 본 칠보산 같은 경우 지금 이게 한 촉짜리고요. 19cm, 1cm 전후까지 나옵니다. 자, 뿌리도 좋고, 자, 한데 자마가 금방 달리겠죠. 자, 이 정도는 뭐 충분히 배양할 만 하시겠죠. 입장수가 일단은 5입장. 거기다 또 뿌리도 괜찮고요. 한번 잘 배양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걸로 이렇게 기대가 됩니다. 자, 칠보산, 3반 복색화 칠보산 10번입니다.
칠보산 뿌리입니다. 한 촉짜리 칠보산 뿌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10가지 품종을 다 보셨습니다. 잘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자, 잠시 후 오후 1시부터 라이브 난초 경매를 진행합니다. 잠시 후 오후 1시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